안녕하세요. 다송부동산 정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주인세대에 거주하면서 알차게 임대료 받기 아주 좋은 건물입니다. 건물이 크지 않아서 초보 임대인들이 주인세대 거주하며 관리하기 편한 건물이라 보시면 될 듯 합니다. 현재도 주인분이 거주하고 계시고 관리를 잘 하셔서 그런지 건물이 상당히 깨끗하고 정리정돈이 아주 잘 되었고 건물 내외부 대리석 및 타일 등 어느 한 곳 손볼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정말로 복도 및 계단의 청소 상태 및 타일에 먼지 하나 없이 너무도 깨끗하게 최상의 컨디션으로 관리를 잘 해놓은 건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주인 세대는 약 38평 정도이며 주방 뒤쪽으로 베란다 공간이 상당히 넓어서 세탁실 및 보일러실, 부자재 창고로 사용하다 보니 주택 부분을 더욱더 크고 깔끔하게 사용하기 편한 주인 세대입니다. 주인 세대는 방이 3개, 욕실이 2개입니다. 그리고 거실 쪽으로 정남향 쪽입니다. 건물 주변으로 농협 하나로마트를 비롯 대형마트도 많고 온양 온천역이 가깝고 온천역도 도보로 왕래할 수 있는 거리여서 주인세대 거주하면서 생활하기 좋은 위치에 다가구 주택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물의 크기는 좀 작아도 알차게 운영하기 편한 건물이니 잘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원룸, 투베이, 투룸의 구성이 좋으며 방들이 다른 건물들에 비해 큰 점을 주인분이, 건물주분이 강조 말씀하셨습니다. 물건 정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용도지역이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대지가 215.5제곱미터 약 65평, 건물 연면적은 362.28제곱미터 약 110평, 철근 콘크리트 구조 4층이고 도시가스를 사용합니다. 건물 사용 승인이 2015년식으로 상당히 준신축급의 그런 건물이 되겠습니다. 법정주차 6대 가능합니다. 건물의 구성을 보시면 1층에 주차 6대, 2층에 원룸 하나, 투베이 하나, 투룸 하나, 3층 또한 원룸 하나, 투베이 하나, 투룸 하나, 4층에 주인세대 한 가구가 있습니다. 총 7세대로 구성된 다가구주택이 되겠습니다. 매매가를 설명드리면 매매가 7억 7천만 원이고 대출은 1억 원 잡았습니다. 보증금은 1억 7,600만 원, 실투자금이 4억 9천만 원 필요합니다. 월수익은 328만원, 연수로 따지면 3,936만원, 연이자 4.8% 적용 480만원, 연이자를 공제한 연순수익이 3,456만원입니다. 월 288만원가량 가져가는 건물입니다.
오늘 매물 아산시 시내 중심권에 있으며 건물 상태도 상당히 양호하고 온천욕도 도보로 다닐 수 있으며 초보 임대인들도 관리하기 수월한 건물입니다. 건물은 사면 모두 대리석으로 마감했고 튼튼하게 잘 건축되었고 원룸, 투베이, 투룸의 구성이 좋으며 방들도 다른 건물들에 비해 크게 잘 빠졌습니다. 건물주분이 처음에 매수하실 때 방의 크기가 잘 빠져서 공실은 안 날 것으로 판단하시고 매수하셨다고 하십니다. 현재 공실 재료이며 공실이 되면 방도 크고 건물주분이 워낙에 관리를 잘 해놓아서 거의 일주일 안에 임대 계약이 완료된다고 합니다. 건물이 작아도 공실 없이 알차게 운영할 수 있는 그런 매물이라 판단되니 빠른 투자 판단이 필요하다 생각됩니다. 오늘 매물 추천드리면서 이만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